경제상식 TalkTory의 Daniel Youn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일주일 만에 또 뵙게 되었습니다. 야우 이야기한 건 아니겠잖아요. 어떠한 주식시장이든 간에 그 중에 2%라 그랬으니까 우리나라가 한 2천 정도 있으니 그 2%면 2는 4, 한 40종 정도만 투자할 수 있다. 찾아보면 40종 정도는 항상 40종 정도는 투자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윌리엄 오닐의 마지막 이제 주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윌리엄 오닐 기본적 분석의 투자라든지 아니면 기술적 분석의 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반드시 윌리엄 오닐을 한번 주목해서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자, 윌리엄 오닐 뿐만 아니라 이때까지 제가 현명한 투자자 프로젝트에서 인물전으로 제가 쭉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인물들을 좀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윌리엄 오닐이 만약에 투자를 했다 그러면 아마 이 종목을 아마 컵 모양으로, 손잡이가 달린 컵 모양으로 추세를 가고 있는 종목들을 아마 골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가져와 봤고요. 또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종목을 제가 소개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한 종목이 되기도 하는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는 제가 이거를 소개는 하고는 있지만 반드시 제가 이거를 투자하라고 생각은 하진 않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관망도 해보셔도 좋고 직접 투자하셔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거는요, 연우로 하는 겁니다. 주식회사 연우인데요. 자, 여기 보면 2019년 3월 8일 날 금요일 시점에서 보이시죠? 2019년 3월 8일 금요일 시점에서 제가 연우를 가져온 거예요. 자, 그래서 연우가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금요일 날, <clears throat> 지난 금요일 날 26,300원으로 끝냈는데, 종가를 맞았는데, 내재 가치가 얼마냐면 제가 계산해 보니까는 31,500원 정도가 되더라는 거죠. 적어도 한 이 정도는 올라가더라는 거예요.